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비트와입니다. 자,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세이가 드디어 돌파를 완벽하게 했습니다. 지금 4시간봉 기준상으로도 어제 영상을 올려드렸을 때가 언제였냐? 자, 이때 라인에서 제가 올려드렸는데 돌파를 하고 지금 계속해서 상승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세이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어느 구간을 좀 주요 깊게 지켜보셔야 될지 체크를 해볼 테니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차트 보시기 전에 제가 이번에 5월달이랑 6월달 진행하는 이벤트가 하나 있습니다. 자, 그게 뭐냐? 요즘 매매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특히 단타 아니면 수익 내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요즘 1주에서 한 2주 정도 기간 두고 나서 제가 20% 이상씩 등 가능한 코인 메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뭐를 제가 보냈냐? 예시를 한번 보면은 이제 2025년 4월 30일 오전 9시 17분이죠. 될 수 있으면 제가 9시 반 전에 정보를 보내드립니다. 자, 그럼 그때 어떤 코인이 나가는지 한번 바로 보실게요. 자, 그때 제가 금일 관심 코인 해서 이제 비트코인 캐시 제가 정보를 보내드렸고, 이 코인 정보뿐만 아니라 뭐를 보내드리냐, 전체 시장 상황 이제 분석이랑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많이 언급해드린 알트코인 도미넌스까지 제가 완벽하게 분석해서 사진까지 캡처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때 제가 긴 하락 채널 형성 후에 힘들게 돌파를 해주었는데 현재 거래량 가중 이동평균선 100일선 빨간색 선 라인에서 저항이 생겨서 계속 이 라인에서 비비고 있는데, 자, 단기 이평선 20일 그리고 50일 이평선 골든크로스 형성 후에 아직 시원하게 돌파까지 나오진 않았지만 계속해서 돌파 시도하면서 이제 돌파 시도 시 큰 무빙 기대된다라고 제가 길게 말씀드린 후에 사진 캡처까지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매집 가격이랑 목표가까지 제가 자유익절 말씀드렸죠. 62만원. 그러면 그때 차트 한번 바로 보실게요. 네, 비트코인 캐시 그때 제가 차트를 캡처해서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일단 하락 채널 형성 이후에 돌파 시점에서 제가 여기 지금 빨간색 선 보이시죠? 여기 라인에서 안착하는 모습 보고 진입해볼 만하다. 여기 채널 상단 돌파 시 큰 무빙 기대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때 차트 어떻게 되는지 바로 한번 보실게요. 자, 지금 현재 비트코인 캐시 차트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렸죠. 위로 올라올 때 제가 한번 타점 진입해볼 만 하다 했는데 그때 돌파 나오는 척하다 밀리고 다시 이런 식으로 하다가 결국 상승 크게 엄청나게 크게 나와 주었습니다. 자, 매매는 이런 식으로 해야지만 수익을 크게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지금 어제까지 큰 무빙 나와서 거의 지금 69만 6천 원까지 62만 원도 넘고 지금 여기 라인까지 돌파를 해 주었죠. 그래서 이렇게 아무도 관심이 없을 때 차트 분석을 통해서 매집을 잘 하면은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장보 어떻게 봤냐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트레이더 비트와이 20% 이상 수익 알트코인 추천 종목입니다. 자, 밑에 번호 010-2846-6237, 010-2846-6237 문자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선착순 10분입니다. 선착순 10분, 10분 모집해서 그날그날 이제 20% 가능, 급등 가능한 코인 위주로 제가 보내드리고 아까 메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급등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이번에 매매하시기 좀 어려우신 분들 특히 문자 많이 주신 다음에 큰 수익으로 스윙식으로 매매 한번 진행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하게 매매를 하시면 안 돼요. 자, 뭐 급등 한다고 해서 여러 데 타가지고 수익을 많이 본 적이 거의 없으시죠. 자, 이렇게 떨어진 적이 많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매매하는 게 아니고, 자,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어디 라인에서 거래량이 터지고 진입 근거가 뭐고 어디 라인 이탈하면 손절까지 정확하게 잡으신 다음에 들어가셔야 되지, 지금 라인은 손절가 안 잡고 무지성으로 매매하다간 시드 다 갈립니다. 그래서 그렇게 매매하지 마시고 꼭 문자 주셔가지고 10명밖에 제가 드릴 수가 없으니까 정보 받아가 보시면서 안전하게 큰 수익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세이 차트 바로 빨리 보실게요. 자, 일봉 차트고요. 어제 말씀드렸던 내용 그대로 지금 아마 반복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중요한 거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라인이 여기였잖아요. 여기에서 여기 라인 돌파, 이제 추세 저항 라인을 돌파를 해야지만 이제 여기에서 이어져 온 하락 채널을 벗어 나오면서 크게 상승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 그리고 여기 하락할 때 저점이랑 그 다음에 지금 라인의 저점을 연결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W 반등까지 가능한 라인이기 때문에 피보나치 0.382 구간까지 터치를 재차 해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세이가 흐름이 괜찮게 이어나가는 게 지금 비트가 뭐 위아래 무빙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어제는 나스닥이 거의 휴장이어가지고 비트가 무빙이 거의 없었어요. 약간의 하락을 했는데 지금 또 반등해줘서 지금 계속해서 하단에서 비비고 있는데, 자, 세이가 어제 비트가 횡보하는 바람에 여기서 한번 돌파 시도를 했다가 오늘 드디어 일봉 시작 시가 기준에서 돌파를 완벽히 해 주었습니다. 이 지금 장대의 양봉이 힘이 조금 부족하긴 해요. 왜 그러냐면은 일단 여기에서 이격이 많이 멀어져야 돼요. 그러려고 하면은 이 지금 여기 하락분을 다 잡아먹는 양봉 3개가 출현을 해주는 게 관건이다 라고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살짝 막혔죠? 여기 거래량 가중 이동평균선 100일선에서 살짝 막혔는데, 자, 저항 라인이 지금 어디에 있냐? 자, 286원대에 살짝 걸쳐져 있습니다. 단기 저항 라인이. 근데 여기 라인은 강하진 않아요. 왜냐? 여기 쭉 이어보면은 여기도 돌파할 때 시원하게 돌파하고 그리고 여기서도 지지부진했던 라인으로 오늘 거래량이 조금 더 들어오면은 여기 276원 라인을 완벽하게 돌파를 하는지 체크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추세 전환 시도를 하고 있으니까 세이 물리신 분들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이제 슬슬 대응을 하셔야 된다고요. 그래서 지금 RSI도 보면 중단 라인에서 살짝 올라온 정도 52예요. 이제 상승이 시작될 경우에는 이제 거래량이 조금 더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 이제부터 상승 시작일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 이 점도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236 구간, 피보나치 236 구간은 한번 터치를 해줬죠. 그래서 완벽하게 상승 추세로 이어나가려고 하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이 라인을 완벽히 돌파를 한 다음에 여기서 지지받는 거 체크를 하고 이런 식으로 파동이 이어나갈 수 있는 점까지 해서 제 일봉 기준으로 굉장히 위험할 뻔했던 세이 다시 올라오는 라인으로서 흐름이 재차 좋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타점을 잡을 때 어떻게 잡는지는 제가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이 정확히 모르지만 대부분 어떻게 매집을 하냐면은 장 9시, 아침장 9시 시작하고 이렇게 급등하는 거 올라타가지고 여기 이런 데에서 이제 많이 합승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지금 불장이면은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은 상승을 하다가 이렇게 조정이 와도 불장 같은 경우는 그 다음 날에는 이걸 뛰어넘는 고점을 뛰어넘는 상승이 대부분 나와줍니다. 근데 지금은 불장이 아니에요. 아까 제가 그 메일로 보내드렸던 것 예시를 잠깐 보내드렸던 알트코인 dominance 있잖아요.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알트코인 dominance가 하락하고 그리고 박스권에서 움직이다가 여기서 계속해서 비비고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 2024년에 alt가 그래도 상승을 이런 것처럼 잘 해주었는데 그때는 알트코인 dominance가 상승 추세로 이어나갔기 때문에 상승을 잘 해준 겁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하락하고 나서 비트에만 자금이 많이 몰리다 보니까 지금 alt에 자금이 들어올 여건이 많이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냥 무지성으로 매매하신다. 그러면은 큰 수익을 볼 수가 없어요. 수익을 봐도 뭐 1, 2 그리고 많이 봐서 5% 이런 수익밖에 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데 손실이 나면은 대부분 뭐 마이너스 10%, 20%, 어떤 분들은 뭐 마이너스 50%까지 계속 들고 계시고 이런 식의 매매는 지금 안 통합니다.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들어오시면은 그런 여태까지 매매했던 습관들 다 고쳐드리고 있고, 그리고 이 세이 같은 경우도 이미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타점이 나갔죠. 이런 라인에서. 그래서 아직까지 타점 없으신 분들 꼭 들어오셔가지고 세이 타점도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매매를 하시는 분이시라고 하면은 더더욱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어떻게 브리핑을 해드리고 어떤 라인에서 타점을 잡는지, 이게 영상에서 어디 가격에 여기서 막 들어가라 이게 아니에요. 요즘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없어요. 적어도 이제 4시간 봉, 1시간 봉, 그 다음에 뭐 15분 봉 체크를 한 다음에 어디에서 거래량이 터지고 어디가 지지가 생기고 저항이 생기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타점을 잡으셔야지, 어느 가격에서 뭐 들어가라 이거는 지금 의미가 없어요. 뭐 유튜브들 보면은 이제 뭐 무슨 코인 오른다, 무조건 오른다, 이제 무조건이란 말이 없어요. 왜냐? 상승하다가 다 비트 상승 따라 상승하는데 알트코인 어때요? 이렇게 상승해요. 이렇게. 그리고 빠질 때는 비트 양눌림에 이렇게 빠지고요. 그래서 뭐 다른 유튜버들이 말하는 거 들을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그냥 효율적인 구간, 손익비가 나오는 구간에서 차트적으로 봤을 때 괜찮은 구간에서 진입하고, 그리고 이제 손절가까지 잡고 들어가셔야 되는 거지, 막연하게 무슨 이 코인 200% 300% 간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세이도 물리신 분들 많으실 텐데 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영상 보시고 꼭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이거는 대응을 이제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급등, 문자 급등, 이거는 선착순 10분만 제가 들어오게끔 만들었는데, 자, 아래 번호 010-2846-6237 문자 1번이라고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은 인원수 제한 없이 다 입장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정보방까지 들어오셔서 이번에 세이 타점도 잘 잡아보시고 위에 물려 계신 분이 있다고 하면은 잘 탈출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좀 잔소리 아닌 잔소리까지 하는 바람에 영상이 조금 길어졌는데, 아무튼 지금 세이 오늘도 계속해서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장 자체가 난리가 났습니다. 또 비트 마이너스 0.4% 아침 9시 기준해서 지금 또 빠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대금이 1000억대가 또 떨어졌어요. 지금 이 말은 뭐냐면은 개인 투자자들이 비트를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력들은 오히려 매수를 하고 있어서 이렇게 라인이 올 때마다 기다리셔야 된다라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패닉 셀도 오는 코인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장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혼자 매매하시기가 매우 어려운 장으로 혼자 절대 하지 마시고 정보방 들어오셔서 같이 타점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빠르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비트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